서울 외곽에 많이 또 가셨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그런 움직임은 없죠.
지금은 순전히 아파트 시장이에요.
그죠?
아파트 외의 주택 유형은 한남동에 있는 <laughs> 고급 단독주택이 아닌 이상 사실은 각광받기 어렵고, 어차피 한 주택만 소유할 거라면 아파트로 갈래, 이걸 해소하지 않으면 현 시장 내에서의 아파트 자산 가치는 아무래도 계속 올라갈 확률이 커지는 거죠.
예. 예. 지금 아파트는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사무실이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럼 토지는 왜 올랐을까요?
돈이 많이 풀려서 그런 거 아닌가요?
부동산이 전체적으로 다 올랐잖아요.
전체적으로. 예.
상가 빼고.
예. 통화량이 늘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laughs> 그렇죠. 통화량이 늘어난 거죠. 무슨 의미냐면 과거에 5% 예금을 맡겼을 때 5% 주던 금리 수준과 지금의 연 0.5% 수준의 금리는 뭘 의미하냐면 결국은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잖아요.
예. 그렇죠.
얼마나 떨어졌어요? 단순 계산으로는 10배를 올라야 원래 가격인 거예요. 근데 물론 이제 단순 계산으로 안 되죠.
음.
그러면 최근 3년 사이에 한 2.2%대의 금리에서 지금 연 0.5%까지 내려온 거잖아요. 그럼 한 4배에서 한 5배 정도 화폐 가치가 떨어졌죠. 그럼 실물 자산에 해당되는 것들, 빌딩이든 토지든 아파트든 주택이든 2배 정도 오른 게 과연 화폐 가치를 정확히 반영하고 있냐.
일단 못한 거네요.
오히려 못했다고 보는 거죠.
못했네.
그렇다고 물론 이제 그렇다고 단순 계산으로 화폐 가치가 5배 떨어졌으니까 5배 올라야지, 그건 아니에요.
더 올라서 되네. 예, 예, 예.
변수는 많으니까.
음,
다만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워낙 시장에서 환금성도 좋고 해서 아파트 자산을 선호를 하다 보니까 그러면 화폐 가치 대비 봤을 때 지금 단기간에 2배 정도 올랐다는 게 과연 설명이 불가능하냐.
음,
설명 가능하다는 거죠.
음,
그걸 단순히 뭐 광의 통화 개념에서 시장 유동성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지금의 상승세 자체는 설명 가능하다. 금리만으로도 설명 가능하다.
음,
왜? 실물 자산은 뛰는 게 일반적인 원리예요. 그 관점에서 보면 지금의 유동성 환경에서 금리를 올리기 전까지는 지금의 자산 가치가 사실은 유지될 확률이 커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대출 규제는 하잖아요. 중저가 아파트, 대출 규제가 덜한 것들에서 기왕이면 인서울에서 신축은 도저히 못 가겠으니까 구축이라도 사자가 돼 있는 국면이어서 그게 지금 상향 평준화라는 걸로 설명이 된다는 거죠.
음.
빌딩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죠?
물론 정체기는 있겠죠. 근데 정체기에서 추락이냐 더 올라갈 거냐에서는 지금 내 저금리 상황에서는 시스템적 위기 같은 글로벌 금융위기 같은 게 발생하지 않는 이상 사실은 추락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아파트나 지금 꼬마 빌딩 시장이 아파트 시장하고 거의 비슷해져 버려가지고 일단은 통화량이 많이 풀리고 대출이 잘 나오고 하니까 이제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은 현금으로 우리가 100만 원짜리 결제하면 아 비싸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신용카드로 100만 원짜리 쭉 3개월이요 이래버리면 되니까 그게 약간 마음의 부담이 덜한 것 똑같이 내 돈 100억은 아주 큰 돈인데 대출 100억은 그렇게 크게 안 와닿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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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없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매수자들이 대출만 나오면 그냥 막 잡는 거야 지금.
그렇죠.
지금 약간 그런 분위기가 좀 있어요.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네.
근데 자원이 한정돼 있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네.
특히 아파트가 한정돼 있으니까 그 한정된 자원이 어떻게 바뀌고 있냐면 기존에 두 채, 세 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리를 하고 있죠.
음,
근데 그 정리한 건 누가 받아가냐? 그 무주택자가 받아갈 거예요.
음.
혹은 비아파트 유형에 해당되시는 빌라 같은 물건을 갖고 계시던 분들이 아 이거 나 도저히 이거 <laughs> 안 되겠다.
갖고 있는 분들이 아파트를 이제 갈아타는 거죠. 빌라는 오르지도 않고, 아, 화딱지나, 이렇게 가시겠죠.
<laughs> 이거 팔고 나 아파트로 갈래.
예,
어차피 한 주택만 소유할 거라면 아파트로 갈래.
예,
이걸 해소하지 않으면 현 시장 내에서의 아파트 자산 가치는 아무래도 계속 올라갈 확률이 커지는 거죠.
예. 아, 결론은 그러면 아파트가 너무 살기 좋아졌네.
그렇죠.
다른 주거 시설에 비해서 너무 살기 좋아졌구나.
그렇죠.
프리미엄도 얹어가고 커뮤니티에 뭐 학군에 입지에 모든 좋은 곳은 다 아파트 들어가 버리니까 이건 사람들이 자기가 더 좋은 곳에 살고 싶은 마음을 없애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없앨 수 없네요, 이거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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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를 하나 바꿔볼까요? 그럼 코로나가 바꾼 거.
아니, 안 그래도 질문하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빌딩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공실이 많이 생기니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죠.
아파트는 그러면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요? 사무실이 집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주거 개념으로 갖고 있던 그 아파트 유형은 지금은 아파트로만 볼 수가 없어요.
음, 음.
사무실 개념이 돼요. 그러니까 당장 재택근무가 활성화된다고 볼 수는 없는데 앞으로는 활성화될 거다.
점차 그쪽으로 가겠죠. 예, 예, 동의해요.
동의하세요?
예, 예.
동의하시죠? 그러면 아파트 안에 때로는 유튜브를 볼까요? 개인 유튜브 촬영 어디서 하세요?
집에서 많이 하지.
대표님은 지금 사무실에서 하시죠?
나는 회사에서. 나는 회사에서.
<laughs> 대표님은 사무실에서 하죠?
여기는 온빌딩입니다. <laughs>
대부분의 1인 유튜버는 집에서 촬영을 해요.
그죠? 자기 방에서.
방 하나는 사무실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음.
마찬가지로 회사에 근무하는데 혹은 통신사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택근무를 하면 어디서 하나요? 집에서 하죠?
집에서. 예.
그럼 집에 한 공간이 사무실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오피스텔 시장도 그렇게 각광을 받기 어려운 거죠. 왜? 집이 살짝 커야 되긴 하지만 그래서 집이 사무실이 되면서 주거 공간이 되면서 여가 공간이 되면서 다 해결 가능해지는 거죠.
음. 예, 예.
왜? 언택트 시대니까.
예.
근데 아직 언택트 시대는 아니죠. 앞으로 언택트 시대가 되겠죠.
음.
그러면 각광받는 주거 유형은 뭐냐? 답 나오잖아요.
다 아파트 모든 것도 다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그 안에서 해결할 수 있죠.
음.
하다못해 1인 유튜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더욱 아파트. 왜?
아, 빌딩한테는 좋은 얘기는 아닌데.
<laughs> 우린 밖에 나와가지고 사무실에 밖에 얻어야 되고 상가 가서 뭐 사 먹고 뭐 해야 되는데.
좋은 얘기는 아니죠. 그렇죠. 근데 이 변화도 점진적으로 변한다는 거죠.
예.
당장 확 변하는 건 아닌데 점진적으로 그 방향으로 가게 되면 사무실의 공실이 늘어날 확률이 커지는 거죠. 다만 이건 시대 흐름 중에 하나예요.
예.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영무님, 이제 제가 올해 45인데 나 죽기 전까지는 그게 심하게 <laughs> 죽을 때까지 빌딩 중개하다 죽어야 되니까.
제가 볼 때는 한 10년 안짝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래요? 아, 나 그럼 은퇴하기 전인데 그럼 안 되는데. <laughs> 그럼 나도 아파트 중개해야 되나요?
나중에는 이게 경계점이 흐릿해질 수도 있어요. 아파트와 주상복합과 자산들과의 경계점, 상가와. 사실은 요새는 이제 유통도 원활하게 되잖아요. 그냥 다음날 시키면 오죠. 그러면 1인 창업자 중심에서 집을 사무실로 혹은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들도 생기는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람과 대면 대면 하면서 상가에서 물건을 파는 시장도 점점 변하겠죠. 그럴수록 전용 84 정도 되는 방 3개, 화장실 2개 정도 되는 주거 공간이 필요해지는 거예요. 요새는 뭐 전용 5구짜리 25평이라고 하죠. 이런 곳들도 방 3개, 화장실 2개가 되긴 해요. 그것도 대안으로 활용은 가능한데 핵가족화가 돼서 구성원이 한 2인, 3인으로 변한다고 해도 33평이 각광을 받는 이유는 사무실로도 써야 되니까, 창고로도 써야 되니까, 재택근무도 해야 되니까. 네. 그래서
방마다 다 여기는 사무실, 여기는 침실, 여기는 뭐 이렇게 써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애들 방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나도 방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영모님 댁에 방 있으세요?
<laughs> 아, 저는 거실이 방입니다.
<laughs> 나도 거실이 방인데.
<laughs>
아파트가 복합 공간이 된다라는 생각은 미처 못했는데 얘기 듣다 보니까 맞는 얘기 같아요.
그렇게 변하고 있어요.
예.
우상향과 관련된 개념은 지금의 규제 상황에서는 사실 길을 펴기는 어렵죠. 근데 보시면 지금 정부가 규제하는 지역 중에 서울 외에 가장 많이 규제하는 지역은 어딜까요? 지방에서.
지방 세종시, 예.
그렇죠. 세종시 올해 많이 올랐나요? 적게 올랐나요?
많이 올랐죠.
그러면 규제만으로 커버할 수 없는 저변에 깔려있는 수요가 있다는 거예요. 규제를 40%만 해줄 거야. 대출 규제. 물론 호재는 있었죠.
그렇죠. 뭐 수도 이전이라고 하는 뭐 그런 이슈가 있었죠.
수도 이전과 관련된 그런 호재가 있었죠. 그렇다고 해도 40% 이하로 묶어놨는데 올해 30% 정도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아, 돈 많은 분들 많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아파트 시장에 대한 수요, 1가구 1주택자가 되려는 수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지만 170만 채 유형에 해당되는 아파트가 170만 가구가 하나씩 쪼개서 가져가고 있는 국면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170만 가구에 해당되는 1가구 1주택자가 계속 확대되면서 몇 가구 안 남죠.
그렇죠.
신규 공급은 하지만 그 아파트가 그럼 모두가 1가구 1주택자가 된 상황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예.
매물화가 될까요? 매물화.
매물화.
1가구 1주택자인데 서울에 집 한 채 있어.
이렇게, 있어.
지금 매물화 돼요?
모르겠어.
매도하려고 내놨냐는 거죠.
안 내놨죠?
안 내놨죠.
예, 예, 안 내놨죠?
원인 여러 가지예요. 일단은 3년 전에 사신 분들 대출 규제가 없었죠.
그렇죠.
70%까지 대출을 받았죠.
그렇죠, 맞아요. 예.
지금 사면
지금 사면 못 받, 뭐, 안 나오죠.
못 받죠. 그럼 팔 수 있어요?
대출 안 나오죠. 아, 못 팔죠.
못 팔죠. 그분들 5판 빼고.
못 팔죠. 예.
그러면 지금 새로 신규 주택을 아파트를 사셨어요.
예. 음?
이분들이 팔려고 내놓을까요?
아니, 안 내놓죠. 왜 자기 돈 다, 예, 살고 있는데, 예.
아니, 거주하잖아요. 1가구 1주택자잖아요.
이거 2주택인데, 예.
거주 요건도 채워야 되잖아요.
예?
그죠? 안 내놓죠?
그죠? 예.
그럼 2주택자에 해당되시는 혹은 3주택자에 해당되시는 아파트 여러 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리 중이죠.
음.
이거 누가 받아가요?
1가구 2주택. 아니, 무주택, 무주택자, 예.
그렇죠. 무주택자거나 비아파트 유형에 해당되시는 분들이 받아가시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또 1가구 1주택자로 다 평정돼 버리죠.
그죠. 예, 예.
그 서울에 있는 아파트 유형은 지금 1가구 1주택자로 다 정리가 되는 중이에요.
예, 예, 예.
정리가 되는 중에서 이제
그럼 갈수록 매물은 점점점 줄겠네.
내놓는 물량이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파시는 분들은 점점점 줄겠네.
그렇죠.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30대, 40대에 해당되시는 분들까지 영끌해서 아파트를 사셔서 1가구 1주택자가 되셨죠. 이분들은 제가 볼 때 10년 동안 앞으로 매물화 시킬 생각이 없으신 분들이에요.
계속 이제 40분들 안 팔, 예.
네. 대출 규제가 완화되지 않는 이상 갈아타기라는 것도 서울에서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1가구 1주택자 분들로 서울은 지금 통일 중이다.
그렇죠.
<laughs> 전체 25개구가 통일 중이다.
그럼 전체 다 1가구 2주택자가 되겠네요.
그 상황이 오면 굉장히 불행한 일이 발생하기 시작하죠.
절대 주택을 살 수 없네.
아니, 절대는 아니죠. 그래도 매물한 되죠. 일부는 매물한 되죠. 일부는 매물화 되죠. 하지만 들어오려는 수요 대비 매물화된 수준이 너무 적다는 거죠.
음,
왜? 1가구 1주택자니까. 떨어지진 않았으면 이건 파실 생각이 없는 주택이 돼요.
음, 음,
그래서 보합 정도가 유지가 되더라도 사실은 매물화가 안 된다. 왜? 거주 관점에서 내가 거주하면서 만족도 얻는 게 있으니까.
음,
서울이라는 플랫폼을 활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매물화가 안 되니까 그래서 수용성으로 가시기도 하고 분당 판교로 가시기도 하고 위례로 가시기도 하고, 네, 그런 거예요.
음. 반경하고.
그런 국면들.
음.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3기 신도시 공급을 하는 거죠.
그게 보통 이제 빌딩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보다 더 선진국인 나라들의 어떤 모양을 보고 나중에 이렇게 바뀔 거다, 상권이 바뀔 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롤 모델로 삼을 만한, 비교할 만한 그런 나라가 있나요?
어떻게 보면 일본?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아파트 시장이라든가 예, 예,
그러니까 주거 문화가 조금 다르긴 한데 거기는 임대 중심으로 돌아가긴 해요.
그렇죠. 예,
개인 소유권 개념보다는.
예.
근데 개인 소유권이 됐을 때 고급 주택 중심으로 돌아가요.
대부분 다 빌려서 사는데 그나마 자기가 사시는 분들도 고급 주택을 산다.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고급 아파트 산다.
그러니까 고급 아파트 개념이죠.
그러면 우리나라도 프리미엄 아파트 사는 거랑 똑같은 맥이네.
그렇죠. 왜냐하면 연령대가 높아져 가잖아요.
어.
대한민국도 점차 나이를 먹어가잖아요. 근데 이 나이 먹어가는 와중에 내가 편한 게 뭐냐는 거죠.
음.
편한 주거 유형. 그러면 결국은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아파트 유형이 아니고서는 그 단지 내에서 많은 것들을 해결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고급 주택 위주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미국의 베버리힐즈 같은 그런 고급 주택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린 국내에서는 고급 아파트가 각광을 받는 거죠.
고급 아파트. 고급 아파트.
살아보니 그렇게 편한 게 없다더라.
난 신축 아파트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예. <laughs>
근데 제가 지금 40년 된 아파트에 사는데 아침에 출근할 때마다 <laughs> 이게 제가 산 아파트가 지하 주차장이 없어요.
네. 주차, 차 빼는 문제.
다 지상 주차장인데 아니 저 아래쪽입니다.
예. 압구정이신 것 같은데?
좀 압구정보다 아래쪽인데 차를 밀고 있어.
<laughs> 예.
<laughs> 내 차가 나가기 위해서 앞차를 밀고 있고 좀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강남에서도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예.
노후된 40년 된 주택들이.
재건축을 해주셔야 되는데 뭐 이게 진행이 안 되니까 최근에 목동 아파트도 다 안전진단 통과 못했다 뭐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원래 그러니까 목동 신시가지는 사실은 다 합치면 12,000가구 정도 돼요.
예. 음,
근데 그게 통개발을 해야 시너지 효과가 큰 거거든요. 근데 개별적으로 1단지에서 한 12단지까지 있는데 그 12단지가 각각이 지금 안전진단을 어떤 단지는 통과를 했고 어떤 <laughs> 단지는 통과를 못했고 이러다 보니까 중구난방인 거죠.
음, 음,
통으로 통개발을 해야 나중에 지어지면 2만 가구, 3만 가구가 돼서 거의 준 신도시급 도시가 탄생을 하는데 시장에 굉장한 파장을 주죠.
음, 그죠. 예.
그래서 정부가 안전진단과 관련된 부분을 그러니까 좀 더 꼼꼼하게 보고 있는 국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쉽게는 잘 안 넘어가죠. 분위기가 요즘에.
안전에 큰 문제가 없으면 수선해서 써라, 대수선해서 써라, 그런 개념이에요. 예.
그래서 사실은 가보시면 안전상의 큰 문제점이 <laughs> 눈으로 볼 때는 그렇게 잘 보이진 않습니다.
오라!
대한민국 사람들이 특히 선호하는 유형은 부동산인 거죠.
부동산이다.
그러다 보니까 자산이 이쪽으로 집중이 되는 정도가 좀 더 심해지는 국면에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부동산에 그렇게 집착을 할까요?